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연예계의 화려한 무대 뒤 잘못된 선택과 충격적인 범죄로 대중의 신뢰를 잃고 연예계에서 퇴출된 연 예인 탑 십을 파헤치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슬레이트 연예인은 대중의 사랑으로 빛나는 존재지만 한 번의 실수로 나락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죠. 사생활 논란, 불법 행위, 그리고 도덕적 결함이 드러난 순간 그들의 명성과 인기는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유승준의 병역 기피 배신, 황수정의 마약과 불륜 파문, 정준영의 불법 촬영 단톡방, 그리고 옥소리의 간통 스캔들까지. 이들의 추악한 실체는 어떻게 세상에 드러났을까? 각 사건의 타임라인과 그들의 몰락 과정을 상세히 들여다보며 과연 누가 일 위를 차지 했을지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단, 이 영상은 재미 콘텐츠로 사실 여부를 확인하지 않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준비되셨나요? 자, 시작해봅시다. 영상 재밌게 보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눈과 입이 하하하. 김서연, 케이임서연, 가명. 십 위는 가상의 배우 김서연입니다. 깜짝이야 청순한 이미지로 드라마에서 주목받던 그녀는 이백일, 영년대 후반 유명 프로듀서와의 불륜 논란으로 퇴출되었어요. 프로듀서의 아내가 폭로한 메시지와 선물 내역으로 비밀 연애가 공개되었죠. 김서연은 그가 이혼을 준비 중이었다고 해명했지만 대중의 비난을 피할 수 없었어요. 이 사건으로 그녀의 드라마 출연이 취소되고 광고 계약도 해지되었죠. 김서연은 논란 후 해외로 이주하며 연예계를 떠났어요. 그녀의 몰락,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반짝이는 별. 남태현, 남태현. 구 위는 남태현입니다. 쑥스러워 와이지 소속 위너 멤버로 데뷔하며 주목받았지만 학창시절 폭력 의혹, 주차 요원에 대한 무례한 태도, 장재인과의 양다리 논란으로 이미지가 추락했죠. 이천이십이 년 서민재가 남태현과 마약 복용 사실을 폭로하며 충격을 안겼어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음주운전 사고로 육백만 원 벌금, 오억 원 빚더미까지 드러났죠. 그는 식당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이어간다고 호소 했지만 대중은 가난 코스프레라며 냉소적으로 반등했어요. 남태현이 나락, 정말 파란만장이죠? 어질어질. 장동건 and 주진모, 장동건 and 조오진모. 팔 위는 장동건과 주진모입니다. 정색 반듯한 이미지로 사랑받던 두 배우는 주진모의 휴대폰 해킹으로 추악한 실체가 드러났어요. 카. 카오톡 대화에서 여성들을 물건처럼 품평하고 만남을 계획한 내용이 공개되며 충격을 줬죠. 장동건은 고소영과 결혼 후에도 이런 대 화를 이어가며 더 큰 비난을 받았어요. 두 사람은 광고와 방송에서 손절당했지만 이미 축적된 재산으로 경제적 타격은 크지 않았. 조이 사건, 정말 공분을 사지 않나요? 불. 아이비, 아이비와이. 칠 위는 가수 아이비입니다. 어질어질 유혹의 소나타로 섹시와 청순을 도가던 그녀는 이천칠 년 전 남자친구의 협박으로 논란의 중심에 섰어요. 전 남자친구가 아이비가 휘성과 양다리를 걸쳤다고 폭로하며 사적인 영상을 공개하겠다고 협박했죠. 휘성의 그녀의 말이 아직도 휘지 않는다는 인터뷰로 논란은 더 커졌어요. 아이비는 광고와 방송에서 손절당하며 활동을 중단했지만 뮤지컬로 재기해 성공했죠. 그녀의 과거, 여전히 엇갈린 시선이죠. 옥소리, 오케이에스 오리. 육 위는 배우 옥소리입니다. 쑥스러워 청순한 이미지로 사랑받던 그녀는 이천칠 년 남편 박철의 간통 고소로 몰락했어요. 팝페라 가수 정모 씨와 이탈리아 셰프와의 이중 불륜이 드러났고 박철과 이혼하며 친권까지 잃었죠. 옥소리는 대만으로 이주해 새 삶을 시작했지. 만 복귀 시도는 대중의 반발로 실패했어요. 그녀의 불륜 꼬리표, 정말 지워지지 않죠? 어질어질. 이수, 이수. 오 위는 엠씨 더 맥스 이수입니다. 깜짝이야 발라드 명곡으로 사랑받던 그는 이천구 년 가출 청소년 성매수 혐의로 수사를 받았어요.
피디수첩에서 피해자의 폭로로 파문이 커졌고, 이수는 미성년자인지 몰랐다고 변명했지만 기소유예로 형사처벌은 피했죠. 방송과 광고에서 손절당하며 음악 외 활동은 차단되었어요. 그의 재능과 논란, 정말 대비되죠? 마이크 지나, 지, 나. 사 위는 가수 진아입니다. 정세 꺼져줄게 잘 살아로 스타덤에 오른 그녀는 이천십육 년 원정 성매매 혐의로 입건되었어요. 이천십오 년 두 차례 회당 천오백만 원을 받고 미국 사업가와 호텔에서 만난 사실이 드러났죠. 진아는 사랑을 찾으려 했다고 해명했지만 대중의 실망감은 컸어요. 큐브 엔터테인먼트와 계약 해지 후 그녀의 활동은 중단되었죠. 진아의 몰락, 정말 충격적이죠? 반짝이는 별. 정준영, 중준영. 삼 위는 정준영입니다. 어질어질 슈퍼스타 K로 주목받던 그는 이천십구 년 버닝썬 게이트로 퇴출되었어요. 그의 황금폰에서 불법 촬영 영상과 여성들을 성적으로 대상화한 단톡방이 공개되었죠. 이천십오 년부터 열 명 이상의 여성을 촬영 공유한 그는 징역 오 년을 선 고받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출소 예정이에요. 정준영의 범죄 정말 용서받기 어렵죠? 황수정, 에이치더블유엠 수제이궁. 이 위는 황수정입니다. 쑥스러워 천구백구십 년대 허준의 예진씨로 국민적 사랑을 받은 그녀는 이천일 년 필로폰 투약과 유부남과의 간통으로 체포되었어요. 경찰 조사에서 최음제인 줄 알았다 하는 황당한 해명으로 조롱받았고 징역 이 년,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받았죠. 비씨카드, 참이슬 등 광고 계약이 해지되고 브랜드 주가가 폭락하며 황수정 쇼크로 불렸어요. 복귀 시도는 시청자 반발로 무산되었고 그녀는 연예계를 떠났어요. 황수정의 몰락, 정말 파괴적이지 않나요? 어질어질. 유승준, 에스텝의 유. 드디어 일 위의 시간입니다. 유승준입니다. 어질어질 천구백구십칠 년 가위, 나나나로 국민 가수로 떠오르며 강렬한 퍼포먼스와 모범적 이미지 로 청소년의 우상이 되었죠. 그는 군대는 당연한 의무라며 입대 의지를 강조했지만 이천이 년 입대 직전 미국 시민권을 취득.
하며 국적을 포기했어요. 병역기피 사실이 드러나며 그의 이미지는 산산조각 났죠. 당시 병역 문제는 민감한 이슈로 정부는 입국을 금지했고 그는 모든 방송에서 퇴출되었어요. 이천십오 년 사과 영상과 이천이십 년 대법원 판결로 비자 발급이 가능해졌지만 대중의 신뢰는 여전히 회복되지 않았어요. 유승준의 배신, 정말 일 위에 걸맞지 않나요? 불. 이렇게 추악한 실체로 퇴출된 연예인 탑십을 만나봤어요. 김서연의 불륜 논란, 남태현의 마약과 음주운전, 장동건 주진모의 카톡 파문, 아이비의 양다리, 옥소리의 이중 불륜, 이수의 성매수, 진아의 성매매, 정준영의 불법 촬영, 황수정의 마약과 간, 통, 그리고 유승준의 병역 기피까지. 이들의 이야기는 연예계의 어두운 이면과 한순간의 선택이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키는지 보여 졌죠. 여러분은 어떤 논란이 제일 충격적이었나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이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릴게. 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